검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진짜 검의 길은 경지와 집착을 모두 벗어난 무상의 자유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산산 작가님의 무상검형이라는 작품을 가져왔습니다. 총 백이십사 화 분량 중에 저는 십이 화까지 읽었습니다. 거지로 살아가던 천재소년 유을용이 정무학관의 교관으로 들어가면서 이야기가 시작합니다. 십이 화까지의 줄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천의 작은 시장에서 배고픔에 지친 소년 유을용이 객잔 담장에 앉아 있습니다. 길을 지나던 소녀 혜아가 만두를 건네주며 유을용은 허기진 몸으로 만두를 먹으며 소녀에게 무공에 대한 짧은 조언을 해줍니다. 이윽고 객잔 뒤뜰로 무림 명문 정무학관의 청년 수련생들이 모여듭니다. 이들은 유을용에게 식사를 내놓으며 각자 익힌 검법을 시연합니다. 유을용은 그들의 검법을 예리한 눈빛으로 분석하며 허점과 본질을 정확히 짚어주고 수련생들은 점점 그의 실력과 통찰력에 신뢰를 쌓게 됩니다. 특히 남궁세가의 남궁창은 창국무의 검법을 숙부에게 지적받는 고민을 토로하고 유을용은 그의 검을 맡아 인립이라는 특별한 날 세우기 비법을 준비합니다. 그날 밤 객장 골목에서 유을용은 각 초식마다 각기 다른 각도로 날을 세우는 인립의 비밀을 담아 검을 갈아줍니다. 이튿날 정무학관의 시험시간에 남궁창은 새로 갈아진 검으로 창국무의 검법을 시연합니다. 검을 휘두르는 순간 손끝에서 흐르는 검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입니다. 유을용이 세운 인립 덕분에 창국무의 검법의 경지는 한층 더 높아지고 남궁창은 검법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합니다. 이 시연 이후 남궁창은 학관 내에서 동료와 후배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게 됩니다. 친구 주진혁과 함께 밖으로 빠져나간 남궁창 앞에 정무학관의 독보적 존재 제갈선애가 등장합니다. 제갈선애는 남궁창과 주진혁을 불러 담장 앞 유을용에게 함께 가자고 제안합니다. 제갈선애는 처음부터 유을용을 단순한 거지로 보지 않습니다. 숨소리와 심박, 모든 감각으로 그의 비범함을 감지하고 유을용은 평소처럼 장난스럽지만 날카롭게 대화에 응합니다. 이튿날 제갈선애는 자신의 검법 천룡무상검법을 유을용 앞에서 펼칩니다. 유을용은 그녀의 초식을 단숨에 분석하고 용이 하늘을 누비듯 변화와 검 자체의 본질, 창한 자의 흔적까지 파고듭니다. 제갈선애는 자신이 추구하는 검의 한계를 고민하며 유을용에게 애검 용설검을 건네고 즉석에서 새로운 검법을 시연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유을용이 용설검을 손에 쥐는 순간 검의 무게와 균형을 감각적으로 파악합니다. 그의 몸이 움직이자 검은 공간을 베어내듯 춤을 추고 공기가 얼어붙는 듯한 검풍과 자연스럽고 자유로운 흐름을 보입니다. 그는 무기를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검 자체가 살아있는 경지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제갈선애는 유을용의 신검만 들 수밖에 없는 체질, 그리고 그로 인해 인생을 잃은 사연까지 듣게 됩니다. 그녀는 무림에 남은 마지막 검의 혼을 발견한 듯한 복잡한 감정에 휩싸입니다. 이후 제갈선애는 직접 특별교관 추천장을 작성해 관주에게 제출합니다. 관주 능조연은 제갈세가의 정치적 계산과 경계 속에서 조건부로 그를 받아들입니다. 마침내 유을용은 특별교관복을 입고 거지에서 교관으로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이 뭘 가르쳐야 하는지 자세한 안내는 받지 못해 잠시 고민에 빠집니다. 신검 십이 세와 세립, 다양한 검법에 대한 풍부한 경험은 있지만 실제 수련생들에게 뭘 어떻게 전수해야 할지 확신이 없습니다. 제갈선애는 폐강을 피하려면 최소 여덟 명의 청강생을 모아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유을룡은 새로운 제자를 찾아갑니다. 새로운 제자를 찾으러 간 무룡각에서는 권미희가 등장합니다. 한때 화산파 최고의 기재로 촉망받았으나 시연 중 매화향을 피우지 못한 후 신마에 빠져 거의 반폐인이 된 인물입니다. 그동안 따돌림과 의심, 무시 속에 시달려온 그녀는 유을룡이 가양이 아니라 검양을 느끼게 해주겠다며 따뜻한 위로와 조언을 건네자 조금씩 희망을 되찾습니다. 권미희는 유을룡의 말에 감동해 다시 한번 일어서서 진심으로 배움을 청합니다. 이어 유을룡은 본격적으로 강기 사용법을 가르쳐 주겠다며 벽을 두드리던 두 남자 수련생 구한 후종인까지 제자로 받아들입니다. 내공을 한순간에 집중해 벽을 관통시키는 절정만강의 경지를 선보이며 자신만의 노하우와 교관다운 위엄을 새 제자들에게 각인시킵니다. 줄거리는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 천재 소년 유을룡이 정무학관의 교관으로 들어가 제자들을 한 명씩 발굴하는 모습입니다. 거지로 살아가던 유을룡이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